뭐야? 뭐야? 뭐야?
정추의
즐겜롤.
아, top 뭐네? 모 찍기 가자. 오늘은 뭐를 찢어봐요. 뭐냐 저거? 일단 뭐 저기는 내 할 바 아니니 깜짝아. 맞을래? 아, 패시브 버그 장난하나. 쫄지 말고 딜교. 어차피 나 회복하면 돼. 그냥 빨리 하자. 아, 잠깐, 이거 변신해버리면 답이 없는데. 이분 왜 나대나요? 그 미니언 왜 먹고 가지? 릴렉스. 티모가 라인을 밀 때까지 기다려야 돼. 내 말 들었니? 고약한 놈. 갑자기 라인을 밀어. 아니, 집을 간다고? 집 가봐. 프리징하면 그만이야. 아이고, 우리 티모 어떡해. 티모로 나 깔짝깔짝 도구로 괴롭히려 했겠지? 하나 더 먹으면 너무 맛있겠는걸? 하나 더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겠는걸? 야, 미안해. 탈주할 것까진 없어. 아니, 뭐하는 짓이야. 나랑 라인전해. 포블은 아니지만 우마이. 마취 샀네? 나한테 괴롭힘 당하는 애들은 다 마취 사더라. 내가 마취 산다고 안 죽일 줄 알아? 카트. 깜짝아, 준내 세네. 응, 내가 더 세? 어이씨, 좆됐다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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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니, 진짜 이게 롤 X 같은 게임. 아니, 저거 맞아서 죽었으면 진짜 이거 신고해야 돼. 다 같이 한번 나 억까하러 올 것 같은데. 한참 억까당하기 좋은 나이인데. 억까당했네, 씨. 화가킹. 미친, 미친, 미친. 아, 야야야, 개. 아, 티모 잡아야 되는데. 아, 존내 살이네. 야, 그렇게 살아봤자 네가 얻는 게 뭐가 있다고 그렇게 사려.
자고로 롤이란 스킬 다.
할아버지 조용히 하세요. 아니, 나 나타나면 사라지네. 누가 오긴 왔거든?
티모 저기 있네. 아, 티모 김 싸먹고 쌈 싸먹고 그냥 다 싸먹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사리는 거야 쟤. 판테온 여기 부시에 있거든. 조심해. 어, 뭐야. 어, 좆됐다. 못 맞췄다. 얘 그냥 잡아. 맞아라! 나이스, 맞았다. 너 끝났다. 자, 바로 먹었으니까 사이드 계속 밀어주고. 이 잘못 썼어. 아깝다. 되겠냐고. 이건 데캡 가야지. 돈이 이렇게 많은데 데캡을 안 간다? 안되지 안되지. 근데 이게 티모 찢어야 되는데? 나 쌍문동 미포는 별로 잡을 생각이 없어. 근데 티모야, 데모야. 나이스. 한타 별로 안 해가지고 딜량은 어휴, 그치 그치 뭐.